I'll do what it takes, I ain't making mistakes like that. I'll bleed on your face to make you go take it back. I lose my shit, I go crazy when I'm mad. And now you go wish you would shut the fuck up real bad. And now that I'm gone, yeah, I know there's no
안녕하세요. 하오르모터스 대표 담당 송동혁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지금 사고차 저희 수리하고 있는 공장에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사고가 났었던 BMW 칠 시리즈가 있었죠. 가만히 서 있는데 뭐 핸드폰이나 졸음운전을 아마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가 높이가 있다 보니까 좀 피해 폭이 큽니다. 어, 그 차량 지금 범퍼랑 트렁크가 다 탈거되어 있습니다. 그때 보았던 뒷부분이 그렇게 사고가 많지 않아 보이고 경미해 보였었는데 범퍼를 뜯고 나서 보니까 뒤에 백판넬, 예, 그 다음에 범퍼 레일 다 휘어 있어요. 어? 겉으로 봤을 때 멀쩡했는데 왜 이래요? 어, 당연하죠. 이 외피 범퍼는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연성이라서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 플라스틱도 자 보시면 이렇게 돼요. 예, 탄성이 좋아요. 연성이라서. 실질적으로 충격이 굉장히 강해 간 거죠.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어, 그거 되게 위험해요. 실질적으로 안에 내품 손상을 반드시 명확하게 공업사에 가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고 외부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때 어, 파손이 많았던 BMW 엑스 쓰리 지금 어떻게 되어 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것 또한 백 퍼센트 과실은 나오지 않습니다. 예, 좀 많이 안타까운 경우인데 어, 지금 눈에 보이는 부분은 이런 부분들이 다인 것처럼 보이나 실질적으로 반드시 이 앞부분을 봐야 됩니다. 어, 여기 보면 쿼터 패널이라고 하죠. 어, 저는 이렇게 저녁 시간대 이 고요함, 그리고 이게 어두컴컴한 이렇게 한 줄기씩 내려오는 불빛, 하, 너무 좋습니다. 작은 연장 소리 하나하나, 체결되는 볼트 소리 하나하나, 하, 너무 좋아요. 네. 여기 보시면 그때 이 그 도어는 지금 교체가 된 상태고, 지금 이 코-, 전문용어로 쿼터 패널이라고 우리 보통 휀다라 그러죠. 이요쪽 부위가 좀 많이 함몰이 되었었죠. 피디님 그때 이 함몰된 거 다 찍었죠. 자, 지금 어때요? 라인이 잘 잡혔습니다. 네, 제가 장담하건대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기술이 거의 탑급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견적이 어, 단위가 백 단위가 안 나왔어요. 천 단위의 견적이 나왔었어요. 이 쿼터 판넬을 교체를 횡다죠. 교체를 하면 이 길 다 잘라야 돼요. 커팅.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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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다 따야 돼요. 예, 그런 식으로 작업하는데 과연 그게 맞냐? 어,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시간, 비용, 예, 너무 아까운 거죠. 그리고 과연 그렇게 하는 게 차를 위한 길인가, 기술적으로. 어, 과연 그렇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사실상 어, 기술이 되는데 굳이 그렇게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할 필요가 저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요 작업이 잘 되고 있고, 그리고 어, 그 수리가 되냐 교체를 해야 되, 되냐 그런 기준점에 있는 거 아직 작업 전인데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죠. 어, 여기 보면 색깔이 좀 틀리죠. 이런 애들은 이걸 이제 하지 작업이라 그래요. 하지 작업. 예, 도장을 하기 전에 전 단계에 이제 올리는 프라이머 하지 작업이라 그러죠. 예, 면이 잘 잡혔죠. 어, 여기 보시면, 자, 번호판을 제가 가릴게요. 번호판 안 나왔죠? 자, 이게 보면 트렁크 쪽이 다 함몰되어 있죠. 과연 이 정도는 교체를 해야 될까요? 살릴 수 있을까요? 예, 완벽하게 복원이 가능합니다. 이 완벽하다는 어, 새 상품을 나왔을 때 어, 백 퍼센트의 기준이 아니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laughs> 예, 그 정도로 살릴 수 있는 기술이 됩니다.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자, 아우디 차량입니다. 부산이 따뜻하긴 따뜻하네요. 자, 이 차량은 지금 본넷, 좌우 휀다, 범퍼, 어, 보수 도장 작업을 했고 찌그러진 걸 다 판금을 해서 부품 교환 없이 만들었습니다. 자, 작업 시간 얼마나 소요되나요? 하루면 됩니다. 아침에 맡기고 저녁에 찾아갑니다. 퇴근하시면서. 과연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나요? 아, 대신에 이런 범퍼나 후드나 휀다를 탈거하지 않고 이렇게 마스킹을 했습니다. 전부. 예, 테이핑을 했죠. 테이핑을 해서 이렇게 탈착하고 이런 시간을 많이 절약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액도 다운이 되지요. 두 번째, 시간. 삼 박 사 일, 이 박 삼 일 그렇게 안 걸려요. 급하면 급한 대로 맞춰드립니다. 차를 빨리 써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마스킹을 해서 좀 공정을 조금 뛰어넘었지만 실질적으로 퀄리티에 대한 부분은 어, 결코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지금 이 면을 아직까지 건조가 되지, 지금 열처리 중이라서 건조는 안 되었는데, 예, 굉장히 잘 나왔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작업이 건조가 완료되면 폴리싱을 해서 이 면을, 도장면을 평탄화하는, 예, 광택이라 하기도 하죠. 폴리싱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유리막 보호제는 기본 서비스입니다. 올리고, 예, 그렇게 마무리를 하죠. 아, 따뜻하게 여기서 한숨 잘까요? 네. 그러니까 늦은 시간까지 저희도 이렇게 계속 돌아가면서 작업을 하게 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어, 모든 일이 그래요. 이렇게 좀 단축이 되어버리면 작업 과정이 시간이랑 비용이 줄어든다. 어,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렇다 해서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지진 않아요. 그리고 또 때로는 또 고객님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또 다 뜯어서 탈거해서 올 바라시 분해해서 그렇게도 작업을 하고 원하는 대로 해드립니다. 누가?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저희는 해드립니다. 네. 어쨌든 오늘 또 따뜻한 게 부스 안은 확실히 좋아. 예, 방금 아우디는 고객님이 빨리 하루 만에 본네트, 범퍼, 좌우 휀다 작업을 해달라고 해서 탈거하지 않고 저희가 작업을 한 거고, 원래 스탠다드한 거는 이런 식으로 보시게 되면 범퍼를 탈거하고 이 센서 보이시죠? 센서 구멍자리, 예, 요런 거를 다 탈거하고 내부에 내장재 배선을 걷어내고 이렇게 파손 부위를 샌딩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수하고 도장하고 건조하고 열 처리하고 다시 범퍼 안에 센서랑 배선을 조립을 하고 차량에 부착을 하게 되겠죠. 예, 그렇게 하려고 하면 하루 만에는 힘들겠죠. 예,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이거 하루 만에 안 돼요? 왜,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뭐 이러는데, 어, 방금 전자와 같이 탈거하지 않고 작업을 하게 되면 시간 비용이 아껴지고, 스탠다드하게 탈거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 퀄리티는 반드시 더 올라가지만, 어, 이 공정의 시간 때문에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는 거 여러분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짧은 시간 안에 작업이 되면서, 어, 정확한 공정대로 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예, 하루 만에 절대 안 되겠죠. 네, 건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그렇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도료에 대한 부분이 뭐 짧게나마 말씀을 드릴게요. 다 이야기하고자 하면 너무 기니까. 어, 기본적으로 법이 바뀌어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일월 일일부터는 이게 수용성 도료를 써야만 됩니다. 어, 이거는 수용성 도료고, 이제 기존에 쓰던 도료들은 이제 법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불법입니다. 불법. 예, 저희는 수용성 도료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장비를 지금 쓰고 있어서 작업 중에서 못 보여드리는데, 어, 컬러 매칭 시스템도, 어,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컬러 매칭이 왜 필요하냐? 원, 만약에 원 페라리다, 빨간색이다, 레드다, 그 색깔 그 컬러를 그대로 이거를 가져다가 칠을 하면 틀리게 됩니다. 왜? 햇빛에 오랜 시간 동안 노출이 되고 먼지를 맞고 기스가 나고 세차를 많이 하고 이러다 보면 탈색이 이루어지면, 어, 원 컬러랑은 좀 색감이 떨어지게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원 색감이 어떤 색감인지 장비를 갖다 대어서 그 코드 컬러를 분석해서, 아, 컬러 매칭을 하게 되죠. 전부 장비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럼 다 장비빨이죠. 예, 사람 눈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색깔에 대한 부분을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 컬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아, 한 이박 삼 일 정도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에 한번 다루기로 할게요. 아주 이게 너무 깊이가 깊어서 또 여러분들 관심이 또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뭐 이 사고 수리의 꽃은 컬러죠. 앞번에 차량이 파손된 상황, 그리고 중간에 수리하는 과정을 잠깐 보여드렸는데 드디어 오늘 이 차량들이 수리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약속이라도 한 듯 오늘 딱 마무리가 되었네요. 한 대씩 보겠습니다. 아, 볼보. 어, 이 차의 수리에 포인트를 줬던 거는 한쪽 헤드램프만 파손이 되었기 때문에 수리 이후에 좌우 헤드램프의 어, 밸런스를 맞추는 것에 좀 중점을 뒀고 크게 이질감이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후드, 라이트, 범퍼, 휀다, 좌측 휀다 이렇게 손상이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범퍼, 휀다, 뭐 후드, 예, 전체적으로 수리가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엑스 쓰리 차량, 이 차량 수리에 중점을 뒀던 부분은 어, 이 쿼터 판넬, 이 휀다라고 하죠. 이 부분을 교체를 하지 않고 차체를 자르지 않고, 어, 복원을 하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자, 요 안에 보면, 자, 이 교체인 것이 아닙니다. 예, 복원 수리를 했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자, 칠 시리즈. 이 차량의 포인트는 그거였죠. 어, 살짝 박은 것 같았는데 실질적으로 내 차의 파손이 얼마나 됐나요? 어, 안전에 문제 없게, 추후에, 어, 내가 손해보는 일이 없게 좀 정확하게 점검해서 정확하게 수리를 해주세요. 어, 그 포인트였죠. 어, 일단 요 뒷부분 트렁크까지는 다 수리가 이렇게 되었고, 실질적으로 살짝 박은 것 같았지만, 어, 안에 레일이라든지 백 판넬 부분도, 어, 다 많이 파손이 되었었죠. 예, 그 부분들까지 완벽하게 복원이 되었어요. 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추후에 사고가 났을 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 승객을 보호를 해주겠죠. 예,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부분이고, 자, 이렇게 사고차를 뭐 그렇게 깊이 있지 않게 다뤘지만, 어, 여기서 중요한 건 한 세 가지 정도가 되겠네요. 어, 첫 번째, 무조건적으로 부품을 바꾸지 마라. 어, 두 번째, 살짝 박은 것 같은 외형만 보고, 어, 그 상황 자체를 판단하지 마라. 세 번째, 어, 무조건 색으로 바꾸는 것만이 좋은 것이 아니다. 전체적인 밸런스가 중요하다. 수리라는 것은. 네, 밸런스를 잘 봐야 된다. 뭐 요런 것들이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깊이 있고 조금 더 유익할 수 있는, 어, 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저희 하오르모터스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점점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여러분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또 우리 백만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